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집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예쁜 복층 집입니다. 첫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타워형으로 배치해두기 딱 좋은 크기네요. 두 번째 방 역시 네모반 듯한 구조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아요. 거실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시가구와 이 인테리어가 찰떡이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공간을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바닥 보시면 대리석 타일로 시공되어 애들이 과자랑 주스를 쏟아도 청소가 편리해요. 공용으로 사용하는 메인 욕실은 샤워 공간 큼지막하고 그레이톤의 타일로 차분하고 고급스럽네요. 세 번째 방은 안방이에요. 더블 사이즈의 침대를 두고도 이 옆에 화장대를 둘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시원하게 밤을 보낼 수 있어요. 안방과 연결된 베란다는 길쭉하고 큼지막하여 화분을 두기 정말 좋아요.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은 샤워 칸막이가 시공되어 거울에 물이 튀지 않아 깔끔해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지금처럼 시스템장을 설치하셔도 좋고 붙박이장을 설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보일러실 따로 마련되어 있어 여기는 잔짐을 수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주방 보고 나서 복층 볼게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시공되어 있고 조리 공간도 큼지막해요. 싱크대 라운드로 시공되어 있고 바로 옆에 삼 구 인덕션이 있어요. 복층 손잡이가 있어 안전하고 계단폭과 넓이도 적당해요. 복층은 아이들도 어른들도 정말 좋아할 만한 공간이에요. 다락방 느낌이 물씬 풍기는 감성적인 공간이네요. 인테리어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복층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어요. 아담한 걸 좋아하면 여기에는 화장대를 두고 중간에는 옷장을 두고 여기에는 침대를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